안녕하세요. 정성주택티비입니다. 오늘은 신현리 신축빌라를 소개해드리는데요. 이 신현리 신축빌라는 무입주금, 그러니까 자기 자금 없이 전액 융자로서 분양이 가능한 곳입니다. 분당과 가까운 신현리 신축빌라를 소개해드립니다. 자, 내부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전용면적 십팔 평에서 이십 평, 실사용 면적이 이십팔 평에서 삼십 평이나 되는 아주 큼직한 집인데요. 방 세 개, 욕실 두 개짜리 구조입니다. 짐이 많거나 가족이 많아서 큰 집을 찾고 있는데 갖고 계신 자금이 없어서 월세집마저 구하기 힘드신 분이라면 반드시 보셔야 될 집입니다. 이 집의 입지 조건과 부동산적인 가치에 대해서는 영상 후반부에서 따로 별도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옆에 작은 방을 금방 보신 것처럼 아주 큰 사이즈고요. 완전히 아파트형 구조라 들어가서 왼쪽으로 문, 문 바로 옆에 거실 욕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거실 욕실 사이즈도 크게 되어 있고요. 완전한 아파트형 구조이다 보니까 아파트 생활을 하셨던 분들도 역시 편안하게 익숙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거실 천장은 메인 등을 큰 거로 한 게 아니라 영화관처럼 작게 여러, 여러 개의 조명으로 나눠놨습니다. 그러다 보니 분위기에 따라서 조명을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조명을 갖고 있습니다. 거실 공간도 상당히 크죠. 그리고 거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이런 조건들을 가진 집을 무입주금으로 분양을 받을 수 있다는 건 대단히 좋은 기회인데요. 영상 후반에서는 무입주금으로 분양받았을 경우에 월, 월 부담액이 얼마 정도 들어가는지도 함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서 공간은 더욱더 넓어 보이고요. 주방의 경우 기역자형 구조를 갖고 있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수납량이 어마어마하게 많아 보인, 많은 집입니다. 전체적으로 기역자형 구조이지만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되어 되어 있어서 디귿자형 주방 구조가 맞는데요. 이 디귿자형 주방 구조는 동선이 짧아서 대다수의 주부님들이 선호하시는 주방 구조 되겠습니다. 또 주방에 창도 잘 나와 있어서 환기에도 아주 좋고요. 다용도실 같은 경우에는 보일러랑 같이 사용되고 있는데요. 다용도실도 넉넉한 공간이라 냉장고가 더 있으신 분들도 다용도실에다가 한 대 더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주방에서 일을 하시면서 가족들과 대화하기에도 불편함이 없어 보이네요.
자, 이제 중간방입니다. 안방과 마주보고 있는 방이죠. 이 방은 좀 작은 평수의 빌라의 안방만큼 큰 사이즈가 되어 있, 만들어져 있습니다. 안방인데요. 안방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안방 사이즈가 상당히 커서 한쪽 벽면에 붙박이장을 설치해도 침실 공간이 넉넉합니다. 다른 곳과는 또 차이점이 부부 욕실인데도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물이 바깥으로 튀지 않게 완벽한 샤워 부스가 만들어져 있네요. 이렇게 커다란 부부 욕실 보신 적 있나요? 너무 잘 만들어져서 깜짝 놀랐습니다. 자, 그럼 바깥으로 다시 나가보겠습니다. 큼직한 안방을 지나 다시 거실 공간으로 나오는데요. 다시 둘러봐도 매우 큰 집입니다. 이렇게 큰 집을 무입주로 살 수 있는 방법, 바로 내부 영상 끝나면서 바로 입지 조건과 그리고 융자 조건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으로 분양 가능한 신현리 신축빌라를 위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신현 삼리 복지회관을 기준으로 알려드릴게요. 지금 소개해드리는 곳은 바로 신현 삼리에 위치해 있는데요. 신현 삼리가 어디쯤이냐? 여기서부터 이 선 긋는 데를 기준으로 이쪽이 분당이고 이쪽이 바로 광주 오포 신현리가 되겠습니다. 그만큼 분당이랑 근거리에, 근거리에 위치해 있는 곳인데요. 여기서부터 이제 직선거리를 따져볼게요. 서현역까지 뭐 대략 삼 점 구오 킬로미터, 또 이매역 삼 점 구 킬로미터, 판교역, 현대백화점까지 약 오 킬로미터 정도 거리가 떨어져 있습니다. 신현리 신축빌라는 이 마을회관을 기준으로 봤을 때 이 라인을 따라서 오백이십 번 버스가 이제 다니고 있고요. 이 오백이십 번 버스는 서현역을 통과하고 수내, 정자, 미금, 오리역까지 가는 버스인데 십 분에 한 대, 칠 분에 한 대씩 다니고 있습니다. 대중교통이 나쁜 편은 아니죠. 그리고 이쪽 라인으로 해서 신현 삼리 버스 라인으로 해가지고 다양한 편의시설들이 있는 곳입니다. 대중교통 이용하기 편한 거는 사실 이쪽 내려오면은 이쪽 광역버스 라인입니다. 이 광역버스 라인으로부터 신현 삼리 복지회관은 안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대중교통 이용이 아주 편한 건 아닙니다. 대신에 이제 다니는 버스 오백이십 번을 타고 이 길 따라 내려와서 여기서 환승을 하시면 대중교통 라인이 다양하게 펼쳐지는데요. 서현역뿐만 아니라 판교역, 강남역, 서울역, 사당역, 잠실역을 향하는 버스들을 다 이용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제가 봤을 때 나름대로 입지 조건이 나쁘진 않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변이 다 녹지 지역이에요. 그래서 신현리 전체적으로 공장이 없기 때문에 아주 맑은 공기를, 맑은 공기로 생활하실 수가 있는 곳입니다. 그러면 다음은 융자 조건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월 납입 금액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완전 무입주금으로 진행 시를 알아볼게요. 신탁담보대출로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 월 약 백십만 원 정도 발생을 하게 됩니다. 신탁담보란 내 집이긴 하지만 내 명의가 아니라 금융기관의 명의로 신탁을 맡겨놓게 되는데요. 사업하시는 분들이 주로 선호하시는 방식입니다. 다음으로 알아보실 거는 일 금융권 담보대출로만 진행하시는 경우인데요. 이럴 경우에는 원금하고 이자하고 합쳐서 월 납입액이 약 구십삼만 원이 발생을 하고요. 본인 자금, 그러니까 준비하실 자금이 한 일천만 원 정도 발생, 필요하게 됩니다. 그러더라도 일 금융권이라 금리가 싸기 때문에 경제적 이득을 보실 수가 있는 방식이죠. 다음으로 이제 알아보시는 거는 일 금융권 담보대출 플러스 신용대출로 진행하셨을 때인데요. 월 납입액이 약 구십삼만 원 위와 같습니다. 근데 신용대출은 신용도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약 삼십삼만 원 정도, 금리를 사 퍼센트를 잡았습니다. 신용대출은 개인의 소득과 신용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그리고 일천만 원 대출 받았을 경우에 따라서 삼십삼만 원으로 어, 계산을 해봤습니다. 자, 이 정도로 그 융자 조건을 알아봤는데요. 갖고 있는 돈 하나도 없이 내 집을 장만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그렇지만은 이런 좋은 조건으로 아주 큰 집을 살 수 있는 기회도 그렇게 흔치 않은 것도 사실입니다. 사실 자기 자금이 전혀 없으신 무입주금으로 진행하셔야 되는 분들은 선택의 여지가 없고요. 자기 자금이 천만 원 이상 있으신 분들에게는 일 금융권 담보대출, 금리가 낮은 일 금융권 담보대출로 진행하시는 것이 월세를 사시는 것보다 훨씬 좋은 조건이라는 걸 다 아실 수 있으십니다. 자, 신현리 신축빌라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은 일육사사 이삼사팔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